But he is not our enemy.
Not today. Twenty years in Gotham, Alfred. We've seen what promises are worth.
며칠 전에 전 배트맨과 슈퍼맨의 차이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 영상에서는 배트맨 대 슈퍼맨이 정작 두 슈퍼히어로가 왜 싸우는지 제대로 전달하지 못했다고 했으나 사실 근본적인 원인은 제가 말씀드렸던 그대로입니다. 배트맨은 이제 절대적인 선과 정의의 상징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굳게 믿었기 때문에 저 무시무시한 힘을 가진 슈퍼맨도 언젠가는 악으로 돌변할 거라고 확신하면서 그 전에 반드시 없애야 한다고 결심했던 거죠. 설상가상 둘의 관계를 이간질하는 렉스 루터의 음모까지 더해지면서 파국으로 치달았지만 다행히 로이스 덕분에 오해를 풀고 슈퍼맨의 숭고한 희생까지 본 배트맨은 각고의 반성을 거쳐 슈퍼맨의 유지를 이어받기로 결심합니다.
I failed him in life. I won't fail him in death.
여기까지는 다들 잘 아시는 배트맨 대 슈퍼맨에서 본 내용이라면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배트맨과 슈퍼맨의 다르지만 같은 운명은 지난 영상에 이어 또 한 번 슈퍼맨 리턴즈와 다크나이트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두 영화의 한 장면부터 보신 후에 이어갈까요?
I moved on. So did the rest of us. That's why I wrote it. The world doesn't need a savior. And neither do I.
You know that day that you once told me about when Gotham would no longer need Batman? It's coming.
You can't ask me to wait for that.
It's happening now.
역시 영화를 안 보신 분들이라면 무슨 내용인지 모르실 수도 있으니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슈퍼맨 리턴즈는 슈퍼맨이 지구를 한동안 떠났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시작합니다. 그 직후에 기자로 일하던 데일리 플래닛으로 복귀하는데 슈퍼맨은 자신이 없던 사이에 로이스가 무려 퓰리처상을 받았다는 것에 기뻐하는 것도 잠시, 하필이면 그 상을 안긴 기사가 슈퍼맨이 세상에 필요하지 않은 이유라는 걸 알고 충격에 빠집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로이스가 썼으니 놀라고도 남을 만하지만 결말에 다다라 로이스는 마음을 바꿔 자신의 뜻을 부정하는 기사를 쓰려고 합니다. 한편 다크나이트의 배트맨은 선과 정의의 상징으로 떠올라 사람들이 우러러보고 동경하되 폭력에 폭력으로 맞선다는 잘못된 사고방식을 심어준 꼴로 변질된 자신을 대신해 법의 테두리 안에서 실존하는 선과 정의의 표본으로 하비를 내세워 고담을 바꾸려고 합니다. 이른바 배트맨이 어둠의 기사라면 하비는 빛의 기사가 되길 바랐던 거죠. 그의 소망은 조커가 나타났을 때조차 이루어질 것처럼 보였으나 끝내는 배트맨과 마찬가지로 불완전한 인간에 지나지 않았던 하비가 레이첼을 잃은 분노에 휩싸여 타락해버리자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갑니다. 그런 상황에서 배트맨이 고담을 위해 할 수 있었던 최후의 비책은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입니다.
Gotham needs its true hero.
그렇다면 슈퍼맨 리턴즈의 슈퍼맨과 다크나이트의 배트맨이 짊어진 운명은 무엇이 다르면서도 같을까요? 네, 그 전에 먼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작가 중 한 명인 베르톨트 브레히트는 자신의 작품인 갈릴레이의 생애에서 영웅이 없는 나라는 불행하다는 갈릴레이의 제자에게 갈릴레이의 입을 빌려 이렇게 말합니다. 영웅이 없는 나라가 불행한 게 아니라 영웅이 필요한 나라가 불행하다. 그리고 브레히트만큼 유명한 움베르토 에코는 영웅이란 보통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도록 초인적 능력을 이어받은 인물이다. 영웅에게 호소하는 것은 언제나 무능력의 증상을 드러내며 영웅이 있다는 믿음은 자신의 게으름에 대한 변명이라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의 이런 주장을 통해 우린 로이스와 레이첼이 공통적으로 했던 말이 얼마나 공허한 것인지, 그리고 투페이스로 변해버린 하비는 왜 이런 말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잘 알 수 있죠.
It's not about what I want. It's about what's fair! You thought we could be decent men in an indecent time!
슈퍼맨 리턴즈에서 로이스가 슈퍼맨이 필요 없다고 한 이유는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으나 브레히트와 에코의 발언에 대입해보면 슈퍼맨 같은 초인적인 영웅 따위 없어도 세상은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다는 뜻으로 받아들여도 이상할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영웅에게 의존하거나 전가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선과 정의를 위해 발벗고 나서는 세상을 의미하는 거겠죠. 유토피아란 게 있다면 그런 것이겠지만 아시다시피 유토피아의 어원은 세상 어디에도 없는 장소입니다. 유감스럽게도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겪고 있는 현실은 배트맨의 희망이었던 하비마저 순식간에 나락으로 떨어지고 마는 다크나이트의 세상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 비록 유토피아는 아닐지언정 디스토피아도 아닌 것에 감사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 다행이라면 다행입니다.
See, madness, as you know, is like gravity. All it takes is a little push.
슈퍼맨 리턴즈의 메트로폴리스도 다크나이트의 고담과 마찬가지입니다. 슈퍼맨이 필요 없다는 기사로 퓰리처상을 받게 된 로이스는 공교롭게도 시상식 당일에 아들과 함께 렉스에게 납치됩니다. 그 탓에 퓰리처상을 손에 들지 못한 건 물론이고 슈퍼맨에게 극적으로 구조된 후에 집으로 돌아와서 쓰는 글의 제목이 바로 세상에 슈퍼맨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다크나이트는 어땠는지 말씀드릴 필요도 없겠지만 레이첼은 결국 브루스가 아닌 하비를 선택합니다. 고담이 더 이상 배트맨을 필요로 하지 않을 때 함께 하겠다고 했던 말은 진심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날은 결코 오지 않을 거라며 영원히 친구로 옆에 있겠다는 말을 남기고 불행히도 세상을 떠났죠. 그리고 이 편지는 브루스를 걱정한 알프레드로 인해 한참 동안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She was gonna wait for me, Alfred. Dad doesn't know. He can never know.
이런 과정을 거친 배트맨과 슈퍼맨은 각기 다르지만 같은 길을 걷게 됩니다. 우선 절대적인 선과 정의의 상징이자 불변의 진리와도 같은 슈퍼맨은 로이스조차 번복하고만 자신을 필요로 하는 세상에서 기꺼이 구원자로 남습니다. 반면 배트맨은 은퇴와 다름없는 시간을 보내니 엇갈린 운명인 것 같지만 알고 보면 고담에 온 평화는 거짓말로 쌓아올린 하비덴트라는 탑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이 말인즉슨 유토피아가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배트맨 같은 슈퍼히어로를 필요로 하지 않는 세상은 거짓말에 가까울 정도로 불가능하거나 거짓말이라도 있어야 간신히 성립될 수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더 나아가 그런 세상은 결코 실존하지 않는다고 치부할 수도 있으며, 아니나 다를까 다크나이트 라이즈에서도 고담은 거짓의 탑이 무너지면서 재차 진정한 배트맨이 돌아와야만 하는 혼란과 위기에 직면합니다. 슈퍼맨이야 그렇다고 쳐도 배트맨은 자발적으로 누명까지 쓰면서 이뤘던 위업이 하루아침에 무용지물로 변한 셈이죠.
I killed those people. That's what I can be. No, no, you can't. You're not. I'm whatever Gotham needs me to be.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건 로이스와 레이첼이 했던 말 속에 다른 함의도 들어있을 가능성이 적지 않다는 겁니다. 두 사람은 각각 슈퍼맨과 배트맨이 흠모하던 대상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로이스의 경우는 슈퍼맨이 말도 없이 떠나서 상처받은 나머지 자신의 심경을 이입해 슈퍼맨이 없어도 잘 지낼 수 있다고 애써 위로했을지도 모릅니다. 아울러 마지막에 슈퍼맨이 필요하다고 입장을 번복하는 것도 같은 맥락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가 하면, 다크나이트에서 레이첼이 마지막에 편지로 남긴 말은 원문으로 보면 두 문장의 의미가 약간 다릅니다. 앞에서는 고담이 배트맨을 필요로 하지 않을 때라고 하지만 뒤에서는 브루스가 배트맨을 필요로 하지 않을 때로 바뀌는 걸 고려하면 레이첼의 결정 역시 두 사람의 관계를 사적으로 놓고 고심한 결과 이루어질 수 없다고 판단한 끝에 나온 것일 수도 있겠죠. 실제로 코믹스에서는 종종 브루스가 부모님의 죽음으로 생긴 트라우마로 말미암아 배트맨에 광적으로 집착하는 캐릭터처럼 다뤄지기도 하니 아주 틀린 말은 아닐 겁니다.
Then the city needs me.
The city needs Bruce Wayne. Your resources, your knowledge. It doesn't need your body or your life.
뭐 이러나 저러나 방금 말씀드린 것에서도 배트맨과 슈퍼맨의 차이를 고스란히 엿볼 수 있는데, 슈퍼맨은 공과 사를 양립시키는 데 성공한 반면 배트맨은 비록 거짓말로 이룬 업적일지언정 공을 얻고 사를 잃었습니다. 그나마 공이라도 이룬 건 조커의 계략 덕분에 가능했던 거고, 만약 배트맨이 레이첼을 구하게 됐더라면 더한 파국이 빚어졌을지도 모릅니다. 이미 레이첼이 하비를 선택한 상황이니 만에 하나 구했다고 한들 브루스에게 돌아갈 리도 없거니와 하비까지 이른 마당에 레이첼이 편지에 남겼던 진심을 직접 전해 듣기라도 했다면 브루스 웨인으로 보나 배트맨으로 보나 영영 회복하기 힘든 절망의 늪에 빠졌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어쩌면 이게 조커가 바라는 최고의 수가 될 수도 있었으나 그 순간에 사적인 또는 인간적인 선택을 했던 게 도리어 브루스 웨인에게는 커다란 상처를 남기되 배트맨으로서의 사명은 완수할 수 있게 도와준 꼴이 됐다는 건 그야말로 잔인한 아이러니입니다.
What would I do without you? Go back to ripping off mob dealers? No, no. No. No, you. You complete me.
이리하여 슈퍼맨 리턴즈의 슈퍼맨과 다크나이트의 배트맨은 세상에 반드시 필요한 존재라는 걸 증명합니다. 슈퍼맨은 말할 것도 없고 배트맨 역시 다크나이트 라이즈의 감동적인 결말과는 별개로 고담에 영원히 남아야 합니다.
다크나이트 라이즈 이후의 고담이 어떤 세상일지도 모르는 데다가 설사 배트맨을 필요로 하지 않는 세상이 왔다고 해도 그 또한 배트맨의 거룩한 죽음이라는 거짓말이 가져온 평화와 다름없다는 건 결국 두 영화가 포장지는 달라도 내용물은 냉혹하기 그지없는 현실을 반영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왜냐하면 배트맨과 슈퍼맨을 필요로 하지 않는 세상은 절대 오지 않고 올 수도 없다는 지독하게 끔찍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더군다나 배트맨이라도 있다면 거짓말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모두를 위해 이상을 추구하는 세상을 만들 수 있겠지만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현실에는 슈퍼맨은커녕 배트맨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No more dead cops! He should turn himself in! Give us the bat!
브레히트와 에코가 말한 영웅은 궁극적으로 시스템의 부재나 오작동을 대신할 존재를 가리킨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몇 달 전에 날씨아이의 결말에 대한 영상에서 영웅주의에 대한 반론을 들먹였던 것도 그래서고, 마블을 비롯한 수많은 영화에서도 국가와 정부가 제 몫을 못하고 있을 때 항상 슈퍼히어로가 나서서 사태를 해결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가 공포에 잠식되고 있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를 막론하고 정부의 대응이 적절했는지에 대한 찬반은 언제나처럼 극렬하게 양분됐지만 이런 분들에 대해선 전 세계가 찬사와 존경을 보내고 또 그렇게 해야 마땅합니다. 현실의 배트맨이라고 불러도 될 만큼 능히 영웅이란 수식어를 달아도 부족한 분들이신데 과연 우린 언제쯤 영웅을 필요로 하지 않는 세상을 볼 수 있을까요?
We can do better. We will. We have to.